안녕하십니까, 바랍니다. 지금 이제 원성진 선수가 여기도 가지고요. 이 백이 다 죽었어요. 던졌는데, 네. 여기를 보면은 이제 백이 여길 뛰어 들어가는데요. 예. 이때부터 여기 찌르고 이제 이걸 패를 했고요. 여기서. 근데 이쪽을 막았어요. 이걸 때렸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건너갔고요. 결국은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백이 두 집을 못 나가지고 던졌습니다. 그래서 절예를 좀 봤는데요. 예. 여기를 찌르는 수가 좀 있었어요. 해보니까 이제 다른 거는 다 잘 안 되고 여기를 무조건 막아야 되더라고요. 이거 찌르면은 이제 여기 호구 칠 수밖에 없고요. 이거 끊고, 네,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은 카탁으로 좀 해봤는데 이 두 점을 버리고 어떻게 이쪽 젖혀서 뭐 해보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그냥 이걸 두고요. 보니까 그냥 여기 쌍립 쓰면은 여기에서 쉽게 한 집이 나더라고요. 예. 여기를 지키면은, 예, 그냥 여기 이렇게 두고요. 그냥 사는 수만 보면은 그냥 여기를 두면은 여기서 쉽게 살죠. 여기를 안 받고 이쪽을 여기를 두면은 여기 들여다보고 여기 찝으면은 이걸 받아야 되잖아요. 여기를. 네. 그럼 여기 그냥 삽니다. 그래서 이쪽에 쌍립 쓰면은 그냥 거의 100% 살아요. 보니까. 예. 그래서 여기 백이 여기 찌르는 수를, 예, 그 수만 봤으면은 바둑이 좀 쉽게 풀렸을 것 같아요.